지금 우리 사회에서 세상 제일 편하게 사는 사람이 두 사람 보여요. 한 명은 윤석열, 영화 보러 다니잖아.
음, 맞아.
네.
예, 맞아.
그 내란 수괴 저질러 놓고도.
예.
두 번째로 세상 편하게 사는 사람이 제가 보기엔 이준석 후보예요.
아.
이준석 후보는 음. 자기보다 스무 살 많고 거의 자기 아버지 뻘 되는 사람도 싸가지 없다고 욕해.
음, 맞아.
그리고 왜 나한테 예의를 안 갖추냐고 막 아, 비판을 해.
그렇지. 청년들이여 같이 분노하자 이렇게 해버려요.
예. 그런데 자기보다 한두 살만 어려도 완전히 막, 아니 명색이 그래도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야 김용태가.
와, 박살냅니다.
네 네.
근데 혼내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.
맞습니다. 예, 예.
자기보다 나이 조금만 어리면 그냥 밟어. 근데 자기보다 나이 스무 살 이상 많은 사람한테 왜 맞, 어?
맞습니다. 어.
막대해? 왜, 왜?
아니, 그러니까 그 진짜 너무 이중적이지.
맞아요.
한 살만 어린 사람 앞에 딱 서는 순간 자기는 바로 김종인이 됩니다.
음.
<laughs> 갑자기. 와, 정말 저런 이중적인 사람이 없어요.
네.
근데 왜 이준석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좀 비중 있게 다루냐면, 뭐 대통령 후보라서 그렇기도 하지만 지금은 모든 언론이 윤석열 씹는 건 제일 쉬워요.
음.
그렇죠.
그리고 국민들도 윤석열 쓰레기인 거는 정상인이라면 다 알아.
예. 다 알죠.
그런데 이준석은 굉장히 교묘하게 입놀림으로 정치를
음.
음.
하다 보니까 언론이 거기에 놀아나고 편승하고 함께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접하는 국민들은 그래도 이준석은 합리적인 보수라고 생각한다니까.
네. 음음음.
그래서 이 진실을 알리는 거는 쉽지 않아.
음.
그래서 제가 좀 비중 있게 다루는 겁니다.
맞습니다.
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윤석열 같은 경우는 정말 대놓고 욕먹을 짓을 너무 많이 하기 때문에 국민들이 같이 욕도 합니다.
예.
예.
근데 이준석 같은 부류의 문제가 뭐냐면 이건 뭐 한동훈도 약간 비슷한 결이긴 한데 뭔가 이미지 관리를 굉장히 해요.
그렇지, 맞아.
음.
음.
그러면서 본인은 약간 이렇게 좋은 사람인 것 같은 분위기를 하면서 하는 짓은 윤석열하고 똑같거든요.
음.
그렇지.
본질은.
더해, 더해.
그러니까 사실상 본질을 보면 비난 가능성이 두 배, 세 배 훨씬 더 많은 겁니다.
그렇습니다.
네.
네.